큰 스님 모시고 대담을 갖기 위해서 안거 중인데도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발포 전에 뵀을 때보다는 건강이 아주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. 흔히 밖에서 말하기를 큰 스님 뵙기가 몹시 어렵다고들 합니다. 말하자면 문턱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. 물론 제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. 스님 뵈려면 하인을 막론하고 불전에 삼천배를 하고 나야 된다고 하는데요. 일반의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째서 삼천배를 하라고 하시는지, 그리고 언제 어디에 계실 때부터 이런 불문율을 시행하게 되셨는지요?
그 3천배 가면 나를 볼 때 3천배 해라. 그러니까 인정이 되는 모양인데 그게 이제 근본 그리 안 돼가 있어요. 안 돼가 어떻게 돼가 있냐면은 나는 벌써 생각하기 갖다가 나는 암만 생각을 해봐도 남을 갖다 이익게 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못 된다. 그래서 내가 참 항상 있거든. 내가 올 때는 안 되면 나를 저기 찾아오지 부처님을 찾아오너라. 부처님을 찾아오란 말이야. 부처님을 찾아와야 되지. 내한테는 날 찾아와도 아무 이익이 없다. 아무래도 그래도 사람 찾아온 사람 있는데, 그 이제 부처님한테 이제 절을 하라 하는 것은 절을 하는 건 기도인데 말이야. 기도인데, 그 날 찾아오는 그 기회를 이용해가지고 나는 이익을 못 주더라 해도 어떻게 했으면 저 사람에게 좀 이익하게 할 수 있나. 그게 절을 시킨단 말이야. 기도를 시킨단 말이야. 기도를 할 것 같으면은 자연히 만들면 기도라는 것 그냥 절을 안 하고 절을 할 때 반드시 남을 위해 절을, 자기를 위해 절하면 그건 절을 가치 없는 절을 거꾸로 하는 것이단 말이야. 남을 위해서 절을 해라. 남을 위해서 절을 30배 갖다 절을 하고 나면은 그 사람에게 그 심과 심에 큰 변화가 와요. 변화가 온단 말이야. 변화가 오면은 그 뒤부터는 절을 하지 말고 자꾸 절을 하게 되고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그 나를 상대한다는 것보다도 부처님을 상대라 절하는 이것이 말이요. 그 내한테 와서 무슨 얘기 듣는 것보다도 그 사람에게 그 이익을 얻어가는 것더란 말이야. 실제. 그래 그런 기지 뭐. 내가 뭐에 도도하다 뭐에 잘났다고 말이야. 날 보려면 3천배 해라.
절대 그거 아닙니다.
네, 예, 좋으신 말씀입니다.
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, 부처님에게 날 찾아온 사람 그걸 갖다 이제 그 기회를 삼아서 말이야.
네,
기회를 삼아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이제 부처님의 기도를 시키자.
네,
기도를 시키면 그 사람에게 나를 보는 보다 몇 배, 몇 배로 만들면 이익을 얻어가 가지 않는가.
네,
그건 사실 그게 있거든.
네,
그래서 저를 갖다가 이렇게 시켜보았지만 아주 만들면 참 뭐 신경이 비난이고 자유 천문이라고 억지로라도 남을 위해 절한다 절한다는 좀 어렵습니다.
네,
어렵지만 해보라 치면은 천번이 잘 안 돼도 뭐 나전에 가서는 결국은 남을 위해 절한다는 게고 결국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뒤빈단 말이에요.
네, 네,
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는 이익을 뭐 주도록 해도 부처님을 믿게 해서 이익을 저 사람이 이제 얻게 해 심은 싶어서 그래 그런 거지.
네, 네,
내가 잘났다고 뭐 날 보려면 절해라 이거 아닙니다.
네. 이제 좋으신 말씀입니다.
네, 그러한데 이거 하기는 뭐냐면 본격 그 전부터 내가 들어 시키는데 본격적에는 6.25 사변 뒤에 안경 토굴을 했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
네. 안적이 어디입니까? 저기 토용이죠?
통영, 그 안경 토굴 해서 이제 그걸 본격적으로 시키지요.
네, 네,
그러니까 지금 실장 것을 하던 나 뭐 한다고 말, 나 찾아오지 말란 말이요. 부처님 찾아와, 부처님 찾아와. 나도 사람이요, 사람이단 말이요. 그러니까 부처님께 이제 기도하라 이거든. 그러면 지금 등록도 나면 오해나네.
네,
<laughs> 흔히 그걸 오해라 하거든.
네, 그럼요.
뭐 잘났다고 도도해가지고 3천만 하면 잘 안 맞는다는 식으로. 예. 그러니까 이제 결국 나는 금방 이해한 것이지만 이걸 줄 수 없는 신경에 이익하지 못한단 말이에요.
네,
이익 준다 하는 건 무슨 소리거든.
네,
뭐 하니까 이제 저 사람에게 이익을 갖게 하기 위해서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라.
네,
그러면 전부 이제 절을 하고 3,000배만 하면은 자연히 또 절을 하게 되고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구만 대필 행동까지 해야 대필.
네. 저희들 자신이 이제 해보더라도 이 자기 정화를 위해서 그 절하고 나면 참 개운해지거든요.
예. 그래. 나를 부처님, 나를 찾아오는 부처님을 찾아오느라 부처님을 찾아오느라 내 그것을 참 실제로 장하거든 하는데 이제 그 근본 이유는 어느 곳에 있냐면은 내가 스스로 생각해봐도 자다 생각해도 불교인이라 할 수가 없어. 나는 산중 사는 거야. 예. 산중이시니까 산중 깨 날로 스님이라 하는 건 산이라 부르라. 이 소리 내가 덜 하거든. 그게 어쩌냐면은 이제 불교인이라 하면 부처님을 대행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어느 날 보면 내가 뭘 봐야 부처님을 대행할 수 있단 말이야. 부처님을 대행할 수 있거든. 그래서 그 나를 갖다가 산이라 부르지 스님이라 부르지 부처 부르지 말아라. 이제 그 소리 실제로 해, 많이 해요. 한 가지 예를 들면, 오늘 저기 또 이제 저 지금 여기에도 어느 뭐 대학 총장하고 교수하고 이제 와가 이제 절을 하고 이제 와서 절을 되는데, 나는 뭘 절하냐고 말이야. 나 산중산에 갔는데, 나 산중산에 갔는데, 내가 무슨 불교냐, 나는 불교냐 찾아온 모양인데, 그건 당연히 사람이 찾아왔어. 아, 불교냐 우리 부처님 대하는데, 내가 뭘 가지고 부처님 대항하지 말이야. 하나도 부처님 대한 그런 쟤한테 유능이 없어. 유능이 없는데, 당연히 나한테 찾아오지 말아라. 자, 잘못 찾아왔다. 이제 그전에도 보면 이제 요번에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이게 그 이게 조금만 얘기 더 하는데. 지금부터 무슨 일인지 뭐, 그 23년 전에 사람들 하도 찾아오고 찾아오고 있었거든. 찾아오면서 아직 더워일 때는, 아니 더워란다. 성전에 있을 때 어떻게 사람이 찾아오는지. 찾아와갖고 저거 사람들이 피해간단 말이야. 사람들이 피해가지고 사람들이 따라오거든. 한 말씀 해달라 하거든. 한 말씀 해달라. 그 내 말 꼭 들을 책임냐 꼭 듣겠다 이게. 그럼 꼭 한 말, 내 말 들어야 우리는. 그 중한테 속지 마라. 나 중이야. 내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. 내 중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. 이렇게 하면 더 오면서 쏘면서 더 오면 달라든다고 말이야. 실제 내가 그 소리 짱 많이 했어요. 나 중이요. 중한테 속지 마라. 중한테 속지 마라. 고연히 배지 헛소문, 뜬소문을 듣고 와가지고 말이야. 뭐 내가 중인가, 내가 도하는 사람 말이야. 본인 나 쏘고 뭐 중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. 그 말 할 말 뺏기 난 할 말이 없어. 당신 보고. 중한테 속지 마라. 할 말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자, 그래 찾아온단 말이야. 할 수 없어. 어라이 막 철망 쳐란 말이야. 아무도 못 들어. 그때 철망 친 것도 요새 서산 삼청에서 그때 철망 친 것도 말이야. 암마 중한 속지 말고 자꾸 달라 쏘으려고 달라두니 달라두니 할 수 없어. 또 막 철망 쳐준 거야. 철망 친 것도 보면 뭐 너무 도도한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요 기회에 삼천배하고 철망하고 관련이 있거든.
네.
내가 그 장거든. 막 살아서 막 짜쳐오고 따라오거든. 신 한 말씀 해달라고. 내가 꼭 들 재미야. 아, 씨발. 중한테 속지 마라. 내가 중이라고 말이야. 어? 고인백이 땅속 내가 속을 만들면서 화전되면 더 하는지 말이지. 내가 뭐 중이라고. 그래, 이제 저쪽에서. 뭐 총장하고 와서 그래서 알았어. 난 살는데 내가 무슨 중이냐고. 그래가지고, 아, 그래, 신 총장을 그렇게, 그게 제일 큰 무게란 말이야. 어? 나 같은 사람을 종지로 갈 때는 말이야. 조종 안 되면 사람이 없다는 거. 그걸 최선생 어디 사람으로 나 같은 사람 갖다가 종지를 갖다가 실제 안 그래. 그러니까 뭐 눈이 동그라미 인수도 또 한쪽으로 보면 실제 사실 나가 어디 사는 만큼 이도 또 스님이고 조계종에서 말이야 참 너무나 관대하다는 말이야. 내보다 몇 배 사람 좋은 사람이 꽉 찬데 좋은 크신도 꽉 찬데 말이야. 나가 질질 못난 사람 어디 종교라고 만들 때는 말이야. 조계종 이 전체가 다 스님들이 너무나 관대하다는 거. 이게 또 표시되는 거 아니냐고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실제 돈 좋고 그만하면 이제.